안녕하세요. 장군의 난생활입니다. 오늘은 금광성이라는 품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금광성은 소형의 입엽성으로 샤프한 인상을 주는 품종입니다. 한때 일시적으로 없어졌다고 생각되었으나 일본 시즈오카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. 그때 한 촉을 증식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. 본종의 특징은 투성이란 특수한 예로 잎 표면에서 뒷면까지 오목하게 들어간 것이 특징입니다. 투성이란 잎을 햇빛에 비추어 보면 밤하늘에 별들이 흩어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하여 투성이라고 합니다. 이 투성 부분에 햇빛이 강하면 검은 반점이 나옵니다. 예로서는 초진품이라고 생각되지만 강건하여 신화 붙임이 좋아 입문 품종으로 널리 보급되었습니다. 미축에 뿌리는 짧으며 마디가 있는 것처럼 잘록합니다. 붙은 매는 원형입니다.